안녕하세요. 근본 있는 투자생활 근투생입니다. 내일인 구월 십일은 일 년에 네 번 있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죠. 일명 네마녀의 날이라고도 하는데 지수 선물과 옵션, 그 다음에 주식 선물과 옵션, 이렇게 네 가지 상품이 동시에 만기를 맞기 때문입니다. 뭐 아무튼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런 동시만기일 혹은 그 이후에 변동성이 커지게 되는 것이 문제인데요. 일단 이번 구월 동시만기일은 미국 시장의 변동성 확대에도 불구하고 대체로 평이한 흐름을 보이거나 아니면 오히려 소폭 상승 마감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 이유는 외국인의 선물 옵션 포지션 때문인데요. 외국인이 선물 매수 포지션을 보유한 가운데 금일까지의 옵션 누적 포지션을 보면은 행사가 삼이공 콜 옵션을 대량 매도했고 행사가 삼일이 점 오공 콜 옵션은 비교적 큰 금액을 매수한 상황입니다. 또한 풋 옵션에서는 행사가 삼공이 점 오공 풋을 대량 매도해 놓은 상황에서 삼일이 점 오공 풋을 비교적 크게 매도해 놓은 상황이므로 이번 만기일 지수는 코스피 이백 기준으로 삼백십이 점 오공에서 삼백이십 점 공공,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로 환산을 하면 이천삼백육십오에서 이천사백일 선 사이에서 마감이 될 확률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옵션의 매수나 매도 포지션, 뭐 아니면 행사가 같은 용어가 좀 어렵다고 하시면은 다른 건 다 잊어버리신다고 하시더라도 이천삼백육십오에서 이천사백일 선 사이에서 내일 코스피 지수가 끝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물론 만기일 당일에 포지션 변화가 대폭 일어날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지금까지만 보면 금일 코스피 지수가 이천삼백팔십육 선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위로든 아니면 아래로든 큰 폭의 변동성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번 만기일은 만기일 당일의 움직임보다는 만기일 이후의 움직임에 더욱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야 하는 부분은 바로 외국인들의 선물 롤오버 여부입니다. 외국인들이 선물을 롤오버 하면서 매수 포지션을 그대로 가지고 간다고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으나 만일 외국인들이 이번 구월물에서 선물 매수 포지션을 청산한다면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미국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은 다음 주인 십팔 일이고 미국의 만기일이 끝난 이후에는 대통령 선거가 십일월 달에 있기 때문에 여러 정치적 불확실성을 피하려는 증시 자금들이 대량의 포지션을 청산한 후에 새로운 포지션을 구축할 가능성이 있고 그로 인해서 증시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겠죠. 또한 오랜 기간 박스권에서 움직이던 달러 인덱스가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증시에서는 큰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번 동시 만기일 이후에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공격적으로 포지션을 확대하기보다는 만기일과 그 이후의 움직임을 살펴보고 대응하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럼 금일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